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일매일 좋은 건강정보와 유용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힘든 세상에 좋은 소식, 의미 있는 정보로 많은 분들이 조금이나마 기분이 좋아졌으면 합니다. 치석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는 치과에 자주 가고 구강 상태를 위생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치아를 손상하지 않으면서 치석을 제거하는 가정요법을 하면 도움이 된다. 치아를 손상하지 않으면서 치석을 제거하는 가정요법을 하면 도움이 된다. 활성탄. 활성탄은 검은색이라 좀 의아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치석을 제거하는데 효과적인 재료 중 하나이다. 재료: 활성탄 캡슐 한 개, 물 이 티. 만드는 방법: 활성탄에 물을 약간 섞는다. 사용 방법: 칫솔과 활성탄에 물 섞은 것으로 양치한다. 삼 다시 오 분 그대로 두었다 헹궈낸다. 일주일에 이 다시 삼 번 사용한다. 베이킹소다와 코코넛 오일. 베이킹소다와 코코넛 오일을 섞은 것에는 항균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치석을 제거하는 데 애용된다. 단 적당량만 사용해야 한다. 이것은 박테리아 음식 찌꺼기를 제거해주고 치아를 더 건강하고 희게 만들어준다. 재료: 베이킹소다 이분의 일 티, 코코넛 오일 일 톤, 에센셜 페퍼민트 오일 삼 방울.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를 그릇에 담아 모든 재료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잘 섞는다. 사용 방법: 베이킹소다와 코코넛 오일 섞은 것을 치아에 바르고 평소처럼 양치한다. 그냥 치약이라고 생각하고 양치하면 된다. 일주일간 하루에 한 번씩 이 방법으로 양치한다. 삼. 효모. 효모의 화합물은 박테리아가 치아로 번식하는 환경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약간의 소금과 섞은 것은 치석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도 있다. 재료: 효모 일 톤, 소금 이분의 일 티, 물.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를 그릇에 담아 크림처럼 잘 섞는다. 사용 방법: 칫솔을 사용해 이것을 치아에 바른다. 일주일 동안 하루에 두 번 사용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고 미리미리 건강을 챙겨서 모든 분들이 건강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